이천십칠 전북도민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각시거미 이삼현. 그녀와 나 사이 서먹해진 간격에 집을 지은 거미 한 점 침묵으로 매달렸다. 말끝을 세운 몇 가닥 발설이 한데 얽혀 덫이 되고 하루, 이틀, 사흘 무엇을 먹었는지 마셨는지 소식도 없이 제자리에 멈춰 있다. 나는 여문 것을 좋아하고 그녀는 부드러운 걸 좋아하지만 거미의 식성은 육식성이다. 단단한 저녁이 말랑말랑해진 태양의 육즙을 천천히 삼키는 동안 거미는 한마디 미동도 없이 어두워졌다. 몰래 들여다봐도 내통도 없다. 팽팽하게 벌어진 틈새를 붙잡고 며칠째 끈적끈적한 긴장의 끈을 당기는 저 고집은 불통이다. 꼭 돌아올 거라고 활짝 열어둔 오늘이 무음으로 지고 내일의 가지에 또 무슨 꽃이 피려나. 마음은 나팔처럼 볼 수가 없다. 경계를 풀고 다가올 기척 하나 놓치지 않으려는 순간이 쉼표도 없이 기다림으로 이어지고 죽은 듯 산 듯 다시 낮달이 떴다. <clears throat> 네, 각시거미 이삼현 시의 시인의 시입니다. 어, 각시거미, 거미, 거미는 참 종류가 많은데 그, 그 중에 각시거미래요. 그, 음, 무당거미, 무당거미는 좀 약간 노란 줄무늬가 있는 거미고, 각시거미는 그, 아, 그러니까 그, 깨 같은 거 털 때 연녹색 거미들이 이렇게 막 뛰어다니죠. 네, 그게 각시거미입니다.
근데 그 각시, <clears throat> 그 각시거미가 거미줄을 쳤대요. 그녀와 나 사이 어, 서먹해진 간격에 집을 지은 거미 한 점 침묵으로 매달렸다. 말끝을 세운 몇 가닥 발설이 한데 얽혀 덫이 되고. 그녀와 나 사이에 서먹해진 간격이라고요. 간격. 간격이 사이죠. 그 사이에 집을 지은 거미라고 합니다. 그 서먹해진 사이에 집을 지었다. 집이라는 것은 어떻게 어떤 그 불통의 집이겠죠. 그 불통의 집을 지은 거미래요. 그러니까 거미는 일종의 감정이 아닐까 싶어요. 어떤 감정의 골. 그 감정이 집을 지었는데 불통의 집을 지은 거죠. 네, 뭔가 갈등이 있어서 어, 감정의 골이 좀 생겼나 봐요. 한 점 침묵으로 매달렸다라고 하는데요. 네, 대화가 단절됐다라는 뜻이겠죠. 말끝을 세운 몇 가닥 발설, 어, 한데 얽혀서 덫이 되고 라고 했는데요. 말끝을 세웠다라는 말은 우리가 각을 세웠다라는 말 자주 하죠. 각을 세웠다. 왜 각을 세우고 그러느냐라는 표현도 쓰고, 그 각이라는 것, 각은 뿔각자죠. 그래서 뿔을 세운 거고 화가 난 거고 갈등이 생겨서 좀 그 뭐랄까요, 어떤 그 가시박힌 말들, 그런 가시박힌, 가시박힌 말들을 주고받다가 음, 덫이 됐다고 해요. 그, 그런 같이 가시박힌 말들이 얽히고 설키, 설켜가지고 감정들이 음, 한마디로 감정들이 <clears throat> 덫이 된 거죠. 그 헤어나올 수 없는 상황에 빠지게 돼요. 그런 감정들이 얽히고 설켜서 응어리가 지고 거미줄처럼 네, 막 얽히고 설켜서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됐대요. 곤충이 거미 집에 걸리면 어, 못 빠져나오죠. 네, 거미, 그 거미의 밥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 거미, 사람의 감정도 감정이 얽히고 설켜서 음, 하나의 어떤 집이 되면은, 거미집이 되면 사람이 거기에 걸려서 그 감정의 밥이 되죠. 사람은. 네, 사람이 감정의 밥이 돼요. 네, 그 상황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하루 이틀 사흘 무엇을 먹었는지 마셨는지 소식도 없이 제자리에 멈춰 있다라고 하는데요. 네, 대화의 단절이 계속됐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음, 나는 여문 것을 좋아하고 그녀는 부드러운 걸 좋아하지만 거미의 식성은 육식성이다 라고 해요. 네, 표현이 참 재밌죠. 나는 여문 것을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여물다라는 말은 우리가 과일이 몰캉하게 익어가는 게 있다면 어, 단단하게 익어가는 게 있죠. 밤이나 쌀이나 보리 같은 것은 여문다라고 표현하죠. 단단하게 익어가는 것. 그런 관계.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은 어떤 가부장적 태도나 어떤 과묵함을 가지고서 어떤 단단하게 익어가는 관계를 좋아하고, 그녀라는 사람은 부드러운 걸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과일이라면 몰캉하게 익어서 왠지 가정적이고 또 왠지 그 달달한 관계, 뭐 또 그렇죠. 이게 살가운 관계를 좋아하는데 거미의 식성은 육식성이려. 네, 감정이죠, 거미는. <clears throat> 그런 <clears throat> 감정의 식성은 육식성이어서 사람이 그 감정에 걸려들면 거미의 밥이 되죠. 네, 그리고 또 거미는 어느 정도 육식성이라고 말하는 걸로 봐서 폭력적이다라는 표현도 가능할 것 같아요. 해석도. 그리고 단단한 저녁이 말캉, 말랑말랑해진 태양의 육즙을 천천히 삼키는 동안 거미는 한마디 미동도 없이 어두워졌다라고 하는데요. 단단한 저녁, 화자의 성격이겠죠. 단단한 저녁. 화자의 성격이 음, 말랑말랑해진, 왠지 이제 성, 좀 단단한 저녁이니까 왠지 좀 어, 여지가 없는, 마음의 여지가 없는 그런 저, 그런 지금 상태이겠죠. 화자의 어떤 그 심리 상태가 어, 어떤 여지가 없는 단단한 상태예요. 그게 이제 시간이 흐르니까 말랑말랑해진 태양의 육즙을 음, 천천히 삼키는 동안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화자가 <clears throat> 시간이 흐르니까 그녀에게 이렇게 맞춰가는데 그 자신이 좀 부드러운 태도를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태양의 육즙을 천천히 삼키는 동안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거미는 그 감정을 말하겠죠. 한마디 미동도 없이 어두워졌다라고 합니다. 둘 사이의 감정이, 음, 그 서먹한 감정이 변함없이 그대로 시간만 흘러가서 이제 어두운, 네, 어쩌면 또 다시 그런 서먹한 상태로 어, 함께 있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거죠. 네.
한마, 어, 몰래 들여봐, 들여다봐도 내통도 없다라고 하는데요. 그녀의 마음을 도저히 알 길이 없는 거죠. 몰래 들여봤다, 들여다봐도 알 수가 없고, 저 물어봐도 뭐 대답도 안 하겠죠. 소통이 없으니까. 팽팽하게 벌어진 틈새를 잡고 거미의 모습과 이제 가, 감정, 그러니까 감정에 빠져있는 그녀의 모습과 거미의 모습을 어떤 틈새, 거미가 거미줄을 잡고 있듯이 그 틈새를 붙잡고 음, 뭔가 좀 완화될 징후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며칠째 끈적끈적한 어, 긴장의 끈을 당기는 저 고집은 불통이다 라고 하는데요. 고집이 불통이래요. 고집불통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어쩌면 거미줄처럼 잘 보이지는 않지만 어떤 그 마치 만상, 만성질환처럼 떨어지지 않는 어떤 그런 뭔가 좀 어떤 서먹한 감정, 어떤 좀, 음, 뭐 좀 사나운 감정이라고 할까요? 그런 감정의 끈이 이완될 징조가 전혀 없다라고 표현한 듯해요. 네. 좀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좀 누그러지고 그래야 되는데, 부드러운 사람은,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 사람은 오히려 단단하고, 단단한 걸 좋아하는 사람은 이제 좀 부드러워지고 있네요. 꼭 돌아올 거라고 활짝 열어둔 오늘이 무음으로 지고, 그러니까 화자는 마음을 열고 있지만 그녀는 말없이 하루를 그대로 보내고 있어요. 네, 조금 더 누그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감정을 해결하는 일이 그렇게 쉽지가 않죠. 내일의, 어, 내일의 가지에 또 무슨 꽃이 피려나 마음은 나팔처럼 볼 수가 없다라고 했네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일의 가지에 또 무슨 꽃이 피려나. 왠지 꽃이라는 것은 긍정적인, 어, 언어죠. 그런데 이상하게 뭔가 좀 염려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는 듯한 말투죠. 내일은 가지에 무슨 꽃이 피려나. 그러니까 감정이 하나의 나무라면 네, 새로운 가, 가지가 생기고 그 가지에는 또, 음, 어떤 그 가지에 또 어떤 세, 생겨나서, 음, 그런 새로운 감정이 생겨나서 붉어질까 봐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은 나팔처럼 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데요.
나팔은, 어, 나팔은 이렇게 소리를 많이 내죠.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볼 수 없죠. 마치 그와 같이 그녀가 이렇게 뱉어내는 발화들, 그런 언어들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화자의 답답한 심정을 갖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네. 경계를, 경계를 풀고 다가올 기척 하나 놓치지 않으려는 순간이 쉼표도 없이 기다림으로 이어지고 라고 했네요. 네. 어떤 그 관계, 어떤 관계 회복을 절박하게, 뭐 간절히, 절실히, 뭐 또 뭐, 뭐 긴박하게 이렇게 학수고대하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뭔가 좀 기척이라는 것은 사람의 인기척 같은 걸 말하는 건데, 좀 징후나 이런 조짐을 말하죠. 경계를 풀고 다가올 기척 하나, 어떤 조짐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그런 않으려는 그런 순간들이 계속 쉼표도 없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음, 그 기척은 없어요. 네. 죽은 듯 산 듯 다시 낮달이 뜬다. 낮달. 낮달은 오전에 뜨는 낮달이 있고 오후에 뜨는 낮달이 있죠. 네, 오전에 뜨는 낮달은 그믐달이죠. 음, 오후 저녁, 저녁 무렵에 뜨는 낮달은 뭐 하얀, 아니, 아니, 상현달에서 초승달까지일 것이고, 음, 그런데 이제 저 아침에 뜨는 낮달은 하현달에서 그믐달 같은 건데, 하현달, 초승달 이렇게 구별할 수 있어요. 그믐달은 아침에만 볼 수 있어요. 아침에 서쪽에서 볼 수가 있죠. 아래쪽이 이렇게 어, 현이 아래쪽에 있는 거, 그게 하현달에서 그믐달까지고, 서쪽에 있을 때만 따져야 돼요. 동쪽에 있으면 반대로 돼버리니까. 그리고 서쪽에 있을 때 어, 저녁에 해질녘에 어, 위쪽이, 현이 위쪽에 있으면 어, 상현달에서 하현달까지죠. 네, 낮달은 여기서는 아마도 상현달에서 초승달 그 사이를 말하겠죠. 네. 그래서 그 대화 없이 이렇게 보내야 될 밤 시간이 다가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듯해요. 죽은 듯 산 듯 다시 낮달이 떴다라고 하는데, 저기 좀 전에 그 음, 단단한 저녁이 말랑말랑해진 태양의 육즙을 천천히 삼키는 동안이라고 했듯이, 어떤 단단한 저녁이 그런 어떤 육즙을 삼키겠지만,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태양의 육즙을 삼키겠지만은 어떤 거미는 여전히 미동도 없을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듯해요. 네, 낯달이 움직임이 없고 또 어떤 말이 없고 조용하죠. 그대로 저녁을 맞이합니다. 네, 각시거미 이삼현 시인의 시, 음, 음, 이천십칠 년 전북도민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